이런 그림, 이런 그 집 설계가 오면은 이 온돌방이 한쪽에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아궁의 구조라든지 굴뚝의 구조가 좀 단일화 해가지고 구들도 놓기도 쉽고 방도 따숩게 할 수 있는데, 이 구들방이 이 건물, 복합적인 이 건물의 중앙에 이래 있을 경우에는 아주 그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굴뚝을 설치하는 그런 면도 힘들고, 또 불을 지피는 그런 그 위치도 아주 좋지 않는 곳에 설치되기 때문에 아주 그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연기를 피우는 것이 무엇보다도 건물의 중앙에서 연기를 피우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온 건물 방과 실내가 연기로 이렇게 새나서 살기가 어렵게 되는 그런 위치에 구들방을 놓는 그런 그림인 것입니다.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 이 부분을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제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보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부엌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아궁이실이라는 것이 부엌을 말하는 것인데, 불을 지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방이 여기 이 방의 중앙까지 왔기 때문에 대신에 아궁이는 이 건물의 중앙에 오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주방 쪽으로 밀어가지고 아궁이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불을 지피면은 일단 이 불이 들어가지고 배연되는 굴뚝은 여기가 설치되지만은 기능적으로는 아궁이 배치되는 방 중앙에 배치되는 여기에다가 굴뚝과 연도가 설치되는 그런 구조로 해야만 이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으로 잘 퍼져가지고 방 전체가 따숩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굴뚝이 어느 곳에 있든지 굴뚝에서부터 시작해가 연도로 해가지고 모든 그 개자리나 그 연도 부분을 위에다 덮게 해가지고 아궁이 대치되는 이 저점에까지 덮으면은 결과적으로 여기가 연도가 입구가 되는 배인부 입구가 되는 것이고, 또 여기가 굴뚝을 설치한다면 여기가 굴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루 뒤에 이렇게 그 굴뚝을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배연을 해가지고 배연은 이 개자리 밑으로 저온 배연을 해가지고 저 아궁 밖으로 이렇게 굴뚝이 설치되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아궁의 화열과 연기만 배연되는 그런 그림이지만은, 이렇게 방이 윗목까지 따숩게 하려면은 고래 속에 냉습을 제거해주는 자취음간을 빼줘야 되고, 또 불길을 높여주는 돈산판 구조라든지 엮기벽을 쌓는다든지 또 그 돈니관이라 해가지고 여기에 연도를 구경을 알맞게 해주는 그런 여러가지 기법이 가미돼야만 이런 방이 떠쉽게 되는 것이지, 그냥 일반적으로 줄고래를 놓든 허튼 고래를 놓든 아무 기능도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대돈고래라 해가 이래 나와가지고 한 것은 방이 아궁의 위치의 그 근방만 떠시는 것이지 전체가 떠시지 않게 되는 그런 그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개발한 대동연도 고래는 그 방의 위치가 어느 지점에 있든, 또 아궁의 위치가 어느 부분에 편중대가 있든, 또 굴뚝과 연도가 어느 지점에 멀든 가깝든 간에 아궁의 그 위치에서 그 방 전체를 불을 고를 수 있고 펼 수 있고 추기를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법이 무운구들연구소에서 개발한 대동연도 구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